오늘도 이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와 기도로 시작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호수아 8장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여호수아 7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처참한 패배를 경험합니다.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완전한 패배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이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 승리의 약속을 주시죠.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다른 방식을 이야기하시는데 어떤 방법을 말씀하시는지가 2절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뭐라 말씀하시죠? 복병을 두어라. 복병이 무엇입니까? 위장을 하고 숨어 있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반복해서 이 전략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자, 4절, 7절, 9절인데 제가 필요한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4절부터 읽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매복하라고 말씀하시죠. 7절입니다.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다시 한번 매복을 말씀하시죠. 9절입니다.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어떻습니까? 매복하라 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매복하는 것이 무엇이죠? 땅에 엎드리거나 땅을 파거나 위장을 하고 숨어 있는 것을 매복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매복하라 라고 하셨을 때 이것은 단순히 군사적인 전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매복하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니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엎드리다, 구부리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순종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전투에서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패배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앞에 엎드려라. 철저하게 엎드려서 나의 음성을 듣고 겸손하게 순종하거라 라는 그 말씀을 담아서 지금 이 명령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번엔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하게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완전히 엎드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실 것이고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오늘 하루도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영적인 승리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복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철저하게 엎드리고 낮아지고 구부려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겸손의 삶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나아갈 때에, 그리고 순종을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주셨던 그 놀라운 승리가 바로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더하시고 기도의 영을 더하셔서 기도의 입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간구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응답의 축복을, 승리의 확신을 마음껏 누리는 이 예배 시간, 기도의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소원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쏟아놓을 때에 오늘도 응답의 확신을 주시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 바자회를 함께 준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특별히 기획팀에게 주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셔서 함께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눈물과 땀방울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노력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바자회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특별히 지역사회를 아름답게 섬기게 하셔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자연 만물을 청지기 된 마음으로 잘 지켜가는 일에 하나 되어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